의연이는 그 억지만 안 부리면 다 백 점인데 이백 점도 주고 싶은데.
일 킬로미터 앞 망향 휴게소입니다. 이엑스 오일 주유소와 이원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이십 점 일
기름 없으면 넣어라 재수야.
음, 아니야. 아직 기름 반이나 있어.
킬로미터 앞 천안호두 휴게소입니다.
이따 올라올 때 넣으면 돼요.
우린 다음에서 쉰다, 우리는.
음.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니, 내가 구간 단속하는 거 자꾸만 잊어버려, 내가 자꾸만.
괜찮아. 아빠가 백십 킬로미터 찍어놨어. 이거 이상은 안 올라가.
더 이상?
안 올라간다고. 그 이상 안 올라가게 해놨다.
잠시 후 망향 휴게소입니다.
아, 그 이상 안 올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할아버지 산소 가면 여기서 쉬고 가는데.
음. 오, 이거
조만간 한번 갔다 오지, 엄마 뭐.
이제 천안호에서 쉴 겁니다, 우리는.
엄마.
그러지.
음.
진짜.
천안 호두 휴게소 가네.
망향도 이제 지났잖아, 이제.
그러네. 할머니 말이 맞네. 이제 백십에서 백으로 바뀌네.
아, 내가 말한 건데, 그거?
아, 맞다. 네가 말한. <laughs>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여기가 백십과 백이 섞여 있다고 했잖아, 내가.
맞아, 맞아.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시점이야, 종점이지, 그거는. 시점이야. 종료 지점.
아따, 저거 따라가니까 아주 편하구만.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그 여긴 차가 없으니까 아주 좋구만.
X 표시되어 있잖아, 여기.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여기까지 왔네, 엄마. <laughs> 이거 따라가. 차 앞에 따라가. 브레이크, 엑셀레이터도 한 번도 안 밟아보고 편하게. 가지 마.
왜?
응? 편하게 해줬는데 이제 속도 내잖아. 이거 없어지니까 앞에 차.
천안에서 나가라 나오다, 아빠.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지나면 이제 천안 분기점이야, 여기만 지나면. 진짜.
뭐, 뭐 하는 거야 도로 위에서?
사고 난 거지. 차 고장 난 거.
음.
삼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
참 저거 위험한 거라.
진짜 위험한 거야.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트렁크 열어놓고 그냥 피.
비트박스잖아, 의연아, 그치?
응.
비트박스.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뭐였지?
경.
빡이 뭐지, 의연아?
뭐?
비트박스가 뭐였지? 트렁크 열고
B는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밖으로 내비 스마트폰 신고.
어 맞아, 정확하네.
스마트폰 신고 일오팔팔 이오공사 번 이오공삼이야 이오공사거든?
음, 알아.
그걸로 전화하면 돼, 사고 났을 때. 맨 마지막에
의연이 덕분에 아빠 고장 나면은 의연이가 다 알아서 해줄 거지?
내가 전화를 알려줄게.
아, 전화번호 알려줘.
고속도로 신고센터 번호는 일오 일오 일오팔팔에 이오공사.
음, 이오공사?
천재님,
응.
의연이가 그걸 공부 쪽에 머리가 돌아가면 혁이는 발톱도 안 생겼을 텐데.
응.
공부 쪽으로는 왜 그게 안, 안 돌아가고 저런 걸로 집착을 했고. 의연이가 영어 단어 하루에 사십 개씩만 외워오기로 했는데도 약속도 안 지켜.
할머니, 제가 그 여, 학원에서 배운 거 제가 다 써놓은 거예요.
그 약속 지켜.
미리 기억해 놔니까 써놓은 거 있어요, 제가.
시원이 누나나 혁이 누나
제 나이, 얘 지금의 제 나이대요.
어, 있는 거는 옛날에 의연이 많을 때 하루에 영어 단어를 사십 개씩 외웠었대.
음,
근데 여기서
무조건. 의연이도 그렇게 이제 했으면 좋겠어. 얘 외우는 박사잖아.
음,
의연아,
어?
너는 외우는 거 박사잖아.
네.
그렇게 하기로 할머니랑 약속했잖아. 그럼 할머니가 매일매일 만 원씩 줄게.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그렇게 해가. 의연아,
어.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루에 사십 개 외운 거를 써갖고 오면 할머니가 만 원씩 줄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뭔 말인지 알았어.
어, 좋겠다.
알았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의연이 좋겠다.
네.
만 원씩 받으면 엄청난 돈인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근데 우리 계속 직진해야 돼, 이번에는. 계속 어떻게 해야 돼?
의연이 한번 실천하고, 얘 단어장 있니? 제시가, 제시야?
있지?
그 무조건 무대뽀로 그냥 정배 삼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무대뽀로 외웠대, 일번서부터 그냥.
뭔 휴게소야, 저쪽에? 천안삼거리?
음,
의연이도 어떻게 가려서 해라고는 할 수는 없고 그렇게 외우는 수밖에 없잖아.
그렇지.
우리 이제 계속 직진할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갈아타지 않고 계속, 계속 직진.
음,
논산하고 또 어디야? 여기가 천안 분기점이었지 여기가.
계속 직진이지, 우연아.
어, 여기선 계속 직진이야 우리는. 대전으로.
음,
여기로 가면 여기서 빠지면 이제 저기 글로 가는 거지 아빠.
논산, 아산.
아산은 그 삼십, 아 당진 청주 고속도로고 당진 청주. 논산으로 가면 이제 그 광주나 뭐 익산 그런 데 가는 거지.
음,
이제 여기서 빠지면 뭐 광주나 아산 쪽으로 가는 거지.
무슨 고속도로?
천안 논산하고 아, 당진 청주. 천안 논산 딱 쓰여있죠 여기.
당진 청주 고속도로.
처음 들어보지 할머니는
어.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산과 천안 구간이 개통됐어 지금. 아직 다 개통은 안 됐고. 삼 킬로미터가 어디야 아빠?
일 킬로미터 앞에
음,
목천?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음,
오, 옥천 아닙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어디야? 목.
그쵸.
육영수 여사 고향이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얼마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천안호두가.
음.
이제 거기 가서 밥 먹읍시다.
우연히 뭐 먹을 건데?
할머니 먹을 거지 밥.
할머니? 우연히 먹어.
같이 먹어야지 할머니랑 나는. 아, 아빠는 커피?
아빠도 뭐 하나 먹지 뭐.
아, 아빠도 배고플 수 있으니까. 배고프 혹시나 배고플 상황에 대비해야 돼. 일 점 오 킬로미터. 이거 분위기가 좀 비슷한데 그 강릉 갈 때랑 그건 좀 비슷해 보이더라고 나는.
우연아, 어제 그 닭갈비 맛있더라, 진짜 거기.
맞아 맞아.
근데 좀 우연아, 그건 있는 것 같아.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이름?
아니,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단속 구간입니다.
음,
손님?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목천 아니야.
휴게소가 아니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나네 목이야 여기는.
그 여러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먹기에는 좀 시끄럽고 좀 불편해, 자리가.
사람이 많네.
음.
많아 원래 거기가.
그래서 거기는 좀 뭐야, 어, 조용하지가 않아.
조용하지가 않다.
그리고 불편해, 자리가.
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빨리 먹고 나가라는 건지.
그 앞에는 어때? 앞에 집은, 그 앞에 집은 한가해도.
난 안 가봤어. 거기는 단체 손님이라고 써 있더라고. 엄마.
이십 인 이상.
음.
며칠이네 아직도 거기서 거기를 한다는데.
그럼 거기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뭐, 무슨 집이었지?
네가 저기 저기 이제 저거 뭐지? 염소탕.
아, 염소탕.
그러니까 니네 직원들이나 데리고 가야지.
아, 아빠 천안호두야 이제 곧 오 킬로미터 남았어 이제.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잘 된대?
어, 그냥 괜찮아.
단속 구간입니다.
다른 걸로 바꾸면 더 잘 될 것 같긴 한데.
아빠,
거기는 젊은 애들이야.
음.
아빠 이제 최소한의 모드 이제 꺼놓으세요 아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 주문입니다 주문.
차라리 닭백숙이네.
아, 그런 것도 안 되지. 무슨 닭백숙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찜닭.
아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그냥 그거야 슈케이크, 슈케이크 베이커리 카페 같은 거 하면 잘 될 것 같아.
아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좀만 힘내 아빠.
음.
할머니 저 우리가 어디 천안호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니면 베이글집 같은 거 하면 요즘에 잘 되지.
천, 아, 삼십일 킬로미터가 어디 분기점이야 아빠? 삼십일 킬로미터.
반 왔나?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청주 분기점이야 어디? 어디 분기점?
청주 못했죠. 아따 멀구만.
어 언제 천안까지 왔어 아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영동까지가 전체 몇 킬로였었지?
백칠십팔 킬로미터.
칠십팔 킬로.
내가 고속주행을 안 해서 그래. 많이 못 온 게 그냥 천천히 와서.
지금은 몇 킬로인 거야?
어?
백칠 킬로미터 남았어.
백십, 백십 킬로미터 정도.
백 킬로 왔어?
팔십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아.
아빠 다음 어디 휴게소 아빠?
음, 다음은 옥산.
다음은 옥산 휴게소? 우리는 여기서 쉽니다 이제 곧.
음,
고객님, 이곳 휴게소에서 십오 분간 정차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귀중품이 분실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십오 분.
그 아니 그 밥 이곳 휴게소에서 잠시 정차하겠습니다. 이곳 휴게소에서 잠시 정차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할머니 다음에 옥산, 옥산 청주지.
일 킬로미터 앞 천안호두 휴게소입니다.
다음 옥산이지 아빠.
이엑스 주유소와 이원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은 옥산.
다음 휴게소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앞 옥산.
어 팔십 킬로미터 조심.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기름이 엄마 제일 좋대.
팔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사기 치는 게 없어갖고.
사기치면 취소인데.
단속 구간입니다.
어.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들어가자.
비싸긴 한데 제일 믿을만 하다고 그러더라고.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휴- 휴게소 기름.
참. 어디 휴게소야 여기?
천원.
조심.
잠시 후 천안 호두 휴게소입니다.
들어가자 이제.
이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들어가자.
처음 와보지 아빠.
박스형 과속 단속
여기?
어.
구간입니다.
어, 처음 와보자.
못 가본 휴게소는 난 처음.
할머니도 천화본다.
천안 호두? 여기 들어가자.
할머니도 천안 휴게소를 쳐.
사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대형 소형이지 소형. 소형 전용으로.
아유, 이놈의 태양광 진짜. 아유.
태양광은 언제 설치했냐. 휴게소 나 되게 오랜만에 와보네 나는.
주위 저 우리 어저께 금강호수 갔다 금강호수 가운데도 해놨더라.
아유, 진짜.
그래갖고 헬기 물 못 든대.
정. 차.
왜?
그것 때문에.
아, 그게 좀 불편하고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다음에 나 다, 일단 여기는 기본으로 해놨어 내가 이럴 줄 알고.
일단.
내리세요.